중풍병자도 고치셨습니다. 중풍병자 혼자서는 거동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누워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믿음을 가졌고, 그리고 이 사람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께로 데려가면은 나을 수 있겠다, 나을 수 있겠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집안에 예수님 계신데 많은 무리들이 주변에 둘러싸고 있어서 도저히 그 사람들을 헤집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랬을 때에 생각해낸 방법이 지붕 위로 올라가자, 지붕 위로 친구를 올려서 달아내리자 해서 지붕을 뚫었다 그랬습니다. 지붕의 기와를 걷어내고 그 구멍을 뚫어서 그리로 달아내렸다. 이 뭐 그 집주인도 있을 거고, 이 행하면은 정말 엄청난 그저 비난과 뭐랄까요, 책임을 물질적인 것도 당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한 영혼을 고치고자 하는 그런, 예수님은 고쳐주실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믿음이 없다면 이런 짓도 못하죠. 이런 일도 못합니다. 예수님은 고치실 수 있다 하는 그 믿음 하나로 그 사람들의 난관, 지붕이라는 난관, 그리고 거기에서 오는 나중에 부작용들 생각하지도 않고 아예 예수님만 믿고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이 그 믿음 보셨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죄 사함을. 지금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육신적인 병고침일 수 있잖아요. 이게 눈에 드러나는 일이잖아요. 이거가 더 죄 사함보다 더 큰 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측면에서 문제의 질병의 원인이 죄잖아요. 죄. 죄를 사하시면 육신도 고침 받는 거는 그 다음 수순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이건 도대체가 이거 하나님 아니고는 하실 수 없는 말인데, 내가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 앞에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용서 구하는 것은 용서해 줄게 정도는 되지만 이거는 그 차원이 아니에요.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한 것은 이거는 참람하다, 그렇게 지금 말하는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율법사들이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지금 걸고 있는 겁니다. 참람하다. 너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할 분이 없는데 너가 감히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는 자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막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의논을 아시고 무슨 말을 하는 것을 아시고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23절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인자라고 하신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건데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하셨다. 그 표징이 뭐냐? 그게 중풍병자로 일어나 걷게 하는 거다. 그냥 죄를 사하는 게 먼저고 그 표징이, 그 하나의 일어나는 결과가 바로 건강이었다, 고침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서는 참람한다. 정말 이 하나님이 아니고는 하실 수 없는 말이죠. 예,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의 보기에는 죄를 사하는 말뿐일 수 있잖아요. 말로서는 누가 못해 죄를 사하. 그러나 그게 확정적으로 그런 분인 것을 확실히 드러내는 것은 바로 이 중풍병자, 오랜 기간 중풍의 병에 걸려서 고생하는 이 환자, 도저히 자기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이 환자, 모든 사람이 증인이 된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도저히 일어나 걸을 수 없는 누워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에게 명령하셨다, 말씀하셨다는 거죠. 명령하셨다. 말씀으로 명령하시니까 그 영혼이 벌떡 일어난다. 이 말. 침상에 누워서 도저히 거동할 수 없는 영혼이 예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힘줄에 힘이 생기고, 그렇죠? 모든 신경 조직이 살아나면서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거죠. 25절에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니라. 이 놀라운 일이죠. 기이한 일이죠. 지금 예수님이 이 놀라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일입니다. 겪지도 못했던, 듣지도 못했던 일이 예수님으로 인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엄청난, 예수님이 지금 엄청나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전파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지금 전파하시는 거죠. 제자를 부르시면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사람들에게 자기의 본격적인 사역을 이제 이렇게 해가시는 겁니다.